미래의 나. 과거의 나년을 존나 패러.
자, 기본 문제부터 좀 보도록 합시다. 12번입니다.
12번이요? 아, 패스요.
오.
패스 김치.
패스가 뭔데?
모르겠어요. 자,
안 풀어도 되는 거.
오.
이거 기본 문제니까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패스인지 몰랐어요. <laughs> NH2가 9C2다. 이거 바꿀 수 있느냐 이거 문제야, 사실은. 됐죠? 이건 이제 너무 쉽잖아요, 사실은.
네.
N 더하기 2 빼기 1C 2가 9C2가 돼야 돼요.
9,
그러니까 여기가 뭐 돼야 돼?
8.
8. 뭐 이건 금방 찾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바꿔달라는 문제도 기본 문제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와, 나왔으면 좋겠다.
됐죠? 그러면 이게 몇 번 문제야? 1번 문제야.
1번.
틀리면 뒤진다. 알겠지? <laughs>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게 하나 있잖아요. 꼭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1번에서 한 7번 정도까지 다 맞았으면 좋겠다.
너 어떡할 거야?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아, 근데 이제 맞을 수 있어.
아, 저랑 안 했었잖아요. 이제 하시면 돼요. 알겠죠?
아, 난 한 번.
자, 18번 문제도 보도록 할게요. 자, 참고로 그 첫 번째 유형 문제가 좀 많아요. 양이 엄청 많아요. 됐죠?
오, 뭐야?
좀 길어요.
왜지?
그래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책꽂이를 꽂으려고 합니다. 됐죠?
음.
5칸, 아니 5권, 5권, 8권을 꽂을 수 있는 칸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18번 문제 시작입니다. 됐죠? 자, 그런데 책 8권을 어떻게 꽂을 것인가? 문제는 지금 두 개의 칸은 같지만 한 개의 칸이 다르다는 거야.
예.
그래서 나는 첫 번째 칸을 A라 하고 두 번째 칸을 B라 하고 세 번째 칸을 C라 할 거예요. 근데 총 8권을 꽂을 거예요. 이거야. 근데 최대 꽂을 수 있는 책이 다르잖아요. 지금 C만 다르잖아요. 그러면 C를 기준 잡아서 보자는 거야.
음.
C를 기준 잡아서. 됐어요? C를 기준 잡아서 보면 만약 C가 1이면 C가 1이면 아, 안 넣을 수도 있죠. 참. 안 넣는 거부터 볼까요?
네.
그쵸?
네.
안 넣는 거 하면 어떻게 돼?
잘.
왜? 2H8
네.
맞아요? 2H8. 근데 여기서 뺄 게 많죠. 왜? 한 번에 8개 못 들어가잖아요.
아, 다섯 개.
어.
네.
맞죠? 그럼 이렇게 하면 경우에서 정말 많겠죠.
어, 씨.
얘도.
네.
맞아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가보자. 자, 대부분 방금처럼 풀 겁니다. C를 기준 잡아서.
네.
그럼 우리는 차라리 3H8로 시작합시다. 어차피 뺄 거라면.
아,
어차피 뺄 거라면 3H8로 시작하는 거야.
네.
첫 번째, 두 번째 칸에는 8권, 7권, 6권은 못 와요.
네.
맞아요?
네.
그거에 대한 개수를 빼자는 거야.
어,
그럼 첫 번째 8, 0, 0, 0, 8, 0까지는 빼자는 거야. 두 개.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네.
두 번째 건 뭐가 있어요? 7, 1, 0, 7, 0, 1, 1, 7, 0, 0, 7, 1까지.
어, 거의
뺄 게 이제 점점 많아질 거라는 거야.
된다.
또 뺄 거 뭐가 있어? 당연히 7은 끝났어. 더 이상. 이제 6이 되는 거. 맞아요? 6, 2, 0, 6, 0, 2. 또 있어.
0, 6, 2.
아.
6, 1, 1도 있습니다. 사실 뺄 게 조금 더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럼 여기 곱하기 뭐 하면 돼? 사실 2 하면 돼.
3, 아니, 3이 뭐래니?
왜? 옆에 칸 생각도 해야지.
아.
그럼 총 몇 개 빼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어? 6개? <laughs> 그죠? 6개 하고 6개니까 총 몇 개 빼는 거야?
12개.
12개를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우와.
기준 잡는 건 맞아요. 기준 잡는 건 맞지만 어떻게 기준 잡냐? C를 기준 잡을 것인가? A, B를 기준 잡을 것인가? 그거의 차이일 뿐입니다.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됐죠? 근데 C를 기준 잡았을 때는 경우의 수가 더 많이 나올 거라는 거야. 세야 될 게, 빼야 될 게 너무 많다는 거야. 그러면 반대로.
아, 그래서 무궁화가 두 개구나.
됐죠? 자, 그 다음 26번. 여러분한테는 가장 어려운 문제가 되지 않을까.
우와, 이게 뭐야?
자, 잠깐 문제 읽을 시간 좀 드릴게요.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너무 싫어.
닥쳐. <laughs>
이게 뭐지?
몽키매직.
어떡하라고.
아, 그림이 이해가 안 돼요.
아, 그냥 똑같이 먹고 생겨오는 게 네 개인 건가?
한글이 이해가 안 되는데?
와, 이걸 대체 어떻게 풀어?
난 이게 왜 30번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예?
진짜 그러시는 거야?
아, 진짜요. 이거 이렇게 봐서 문제 어려운 거예요.
예?
이거 함수로 보세요. 자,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 표현이 어떻게 돼 있냐면 세 번째 줄 끝에서부터 뭐라 돼 있냐면은 세 선분이 교차하지 않는다.
암수를. 네.
이 말 보셨어요?
네.
그러면 이게 만약에 1이랑 2라고 생각해봐. 1이라고 2라고 생각해봐.
아.
오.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FP와 FQ와 그 다음에 FR이라는 게 있다는 거야. 뭔지 잘 모르겠는데 어떤 관계라는 거야. 이런 관계라는 거야. 지금 겹치지 않았잖아.
아.
그러니까. 그럼 거기 있는 거 봐봐.
네.
거기 있는 거 대응해봐. 전부 다 1로 갔을 때, 전부 다 2로 갔을 때, 둘만 1로 갔을 때 이런 식으로 표기한 거란 말이야. 그럼 걔 뭐라고 표시할 수 있어? 두 개 가지고 세 개 만드는 프로젝트 하는 거네요.
오.
공역과 정역으로 본 거야.
우와.
오.
이렇게 보면은 얘는 어렵지 않은 문제였다고 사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말을 함수였던 친구를 말로 바꾼 거야. 도형처럼.
아.
그러니까 별거 아니라는 거야 사실은. 근데 이게 그림으로 보다 보니까 이게 무슨 개소리야 라고 시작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어렵게 다가온 거야. 이거를 차라리 함수로 봤다면 조금은 쉽게 본다. 그럼 문제 끝났어. 더 이상 할 게 없어. 오른쪽에 점 몇 개 둘 거다? 10개 둘 거다. 그럼 1부터 뭐가 있다? 1부터 10까지 있다. 그럼 정답 뭐라 하는 거야? 10, H, 3하고 그냥 문제 끝나버리는 거야. 그럼 절대 교차하지 않은 거야.
오. 우와.
하! 미쳤다.
그러니까 이게 말장난인 거야. 이건 진짜 말장난이었던 거야. 그 당시에.
됐죠? 요런 문제도 있을 것이다. 작년 수특에는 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카드요?
얘요.
아,
제 기억상에 좀 있는데 재작년인가 작년인가 기억이 좀 있거든요.
우와.
저렇게 보면 좀 쉬울 것 같더라고요. 제가 간혹 그런 얘기 하잖아요. 쉽게 설명하려 하잖아요. 그쵸? 다른 걸로 대응해서 얘기하기도 하고 그 이유가 내가 아는 걸로 이해해야 빨라요.
아,
제가 가끔 먹을 걸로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저 먹을 거 좋아하니까요. <laughs> 저번에 그 뭐야 뭐죠? 그 저 점 찍는 거.
아, 브라이어점.
뭐 점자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음.
그 자물쇠로 바꿨잖아요. 제가 그냥 그렇게 바꿔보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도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은 확통이 조금은 그래도 문장제에 있는 확통은 그런 식으로 좀 바꿔서 생각해봐도 괜찮은 거예요. 너무 어려운 것들은 특히.
바꾸는 것도 어려우면 어떡하죠?
아, 당연히 어렵죠.
<laughs>
그 과정이. 그거 많이 해봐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경우의 수가 다야.
아,
앞부분은 경우의 수가 다야. 그 경우의 수 잡으면 돼. 그 부분은.
아, 거기서 쇼부구나.
자, 30번 문제 보시면요. 이제 카드 문제입니다. 빨간색 4장, 파란색 2장, 노란색 1장이 있다. 됐죠? 자, 3명의 학생에게 남김없이 주려고 한다. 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세 가지 색의 카드를 각각 한 장 이상씩 받는 학생이 있도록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됐죠? 자, 말뜻 이해하셨어요? 자, 예를 들어 노란색 받는 학생 있잖아요. 그쵸? 그 친구는 빨간색, 파란색 동시에 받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세 가지 색상을 다 받았다.
음.
이해되셨어요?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표현해 보자고. A, B, C 합쳐서 일단은 이제 나올 건데, 그치? 만약에 가정을 하는 거야. 얘가 노란색 받았고 파란색도 하나 받았고 빨간색도 하나 받았다 가정을 해보는 거야. 그럼 우리 조건은 다 성립한 거 아니에요? 더 이상 할 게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카드가 빨간색은 3장 남았고 파란색은 1장 남은 거야.
어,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어? 카드 받지 못한 학생이 있을 수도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음이 아닌 정수다.
음.
0도 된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이렇게 돼가지고 3 되는 거는 3H 3. 동시에 파란색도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3H 1입니다. 됐죠? 동시에.
파란색 넣어줘 그냥.
빨간색만 받고 끝나는 거 아니야. 파란색도 나눠는 줘야 될 거 아니야.
음.
아.
파란색도 나눠줘야 돼. 근데 여기서 끝날 줄 알았지?
에?
누구한테 노란 카드 줄지는 안 정했잖아요.
아, 곱하기 3?
아.
팩에 3?
그냥 3이에요. 그냥 3.
아, 아,
이렇게 푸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 나누는 문제가 좀 많아. 이 중복조합은 특히. 중복조합.
그래서 원장쌤이 자꾸
어떻게 푼다고?
경우를 나누라고.
이경 저경유.
자동반사예요?
근데 막상 머리로는 못 나누고 있어.
그것만 외웠어.
그러니까.
이건지 저건지 모를 때 이경 저경. 그 예전에 춤추면서 하셔가지고 <laughs>
아, 진짜?
어?
<laughs> 우와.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춤을 추시면서 막 허리를 막 이렇게 틀어가면서 막 춤을.
뭐라고?
요즘에 허리 안 좋아서 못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문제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이 나와?
제발.
배고파?
어, 나 배고파.
이게 맞나 싶다.
야, 근데 그거 또 안 갖고 왔어, 자이?
집에서 못 찾았어.
어.
학교에 있나?
아니, 아빠가 있다는데 제가 못 찾았어요.
네?
어?
아빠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
어제 아빠 자고 있어서 못 물어봤어.
아.
그럴 수 있죠. 괜찮습니다. 아마 거기까지 복사 다 돼 있을 거니까요. 제가 원하는 데까지요.
어디까지가 돼 있어? 확인해봐.
아마 끝까지 다 돼 있을걸요?
96.
에?
아, 그러네. 끝까지 다 돼 있네.
에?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잠시만.
자, 37번이고요. 문제를 또 회복해야 돼요. 이런 문제는. 그쵸? 일단 한번 읽어보세요. 이런 문제 정리하시면서 정리 덜 되신 분들 한번 정리하시고. 저는 문제 최대한 쉽게 풀고 싶어요. 여러분하고.
아, 사탕 문제가 없는데 초코가 문제가 있네.
자, 문제 이해는 하셨어요? 자, 문제는 읽으셨죠? 그쵸?
네.
자, 이거는 지금 선생님 때 문제였고요.
오.
오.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오.
<laughs> 전 기억이 나지 않아요. 사탕 5개를 3명한테 줄 것이다. 그럼 주는 경우의 수를 좀 나눠봅시다.
네.
이유는 뭐냐면 얘는 3H5 이런 식으로 가고 싶었다는 거야. 원래는.
네.
근데 지금 두 번째 줄부터에 나와 있는 조건 때문이에요.
음.
사탕 한 개 받는 놈한테는 초콜릿을 기본적으로 한 개 세팅해주자.
음.
불쌍하니까 이런 얘기인 거야. 그럼 연기인 친구는 왜 안 챙겨주는 거야? 잘 모르겠지만. <laughs> 그치? 그 얘기는 아니지만 한 개짜리가 지금 중요한 거야. 결국에는.
아.
그러면 나는 이거의 케이스를 세분화할 수밖에 없는 거야.
아.
어떻게? 첫 번째는 5, 0, 0.
밥, 밥. 아.
맞아요? 1이 없는 경우를 다 나열해 볼 거야. 1이 없는 경우. 됐죠? 1이 없으려면 또 어떤 게 있어? 4, 아니 3, 2, 0 이런 게 있겠죠.
0.
그 외에는 1을 적어도 하나 가질 겁니다.
네.
맞죠? 1이 없는 경우와 1이 있는 경우로 나눠서 볼 거예요.
아,
그럼 1이 있는 경우 1, 1, 3도 있고요. 1, 2, 2도 있을 거고요. 1, 4, 0도 있을 거예요.
근데 아니요.
더 있어요 혹시? 찾아주세요. 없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 근데 0인 경우는 왜 구한 거예요?
경우에서 이거 전체 어차피 사탕 못 받는 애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한 개 이상 준다면 아니, 아, 이 뜻이 아닌가?
아, 맞네요. 그 한 개 이상 있었네요. 제가 그걸 안 읽었어요.
아, <laughs>
그럼 얘는 경우 없네요. 와, 더 쉬워졌네요.
아, 네.
훨씬 더 쉬워졌네요.
업죽하라고.
그렇죠? 그럼 어쩔 수 없이 얘는 한 개짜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네.
아, 네.
그치? 그럼 세 개로 나눠서 봅시다. 됐죠? 어떻게 보면 이 두 개이긴 하지만.
아, 근데 1사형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맞네요. 1, 4, 0도 안 되네요. 0개가 있네, 계속.
네.
세팅 잘 돼 있네. 잘 만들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얘는 이 경우를 보자. 먼저 사탕 3개 받는 친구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0개가 안 나온 거구나. 자, 사탕 3개 받는 친구 셋 중에 한 놈이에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초콜릿 5개를 줘야 되는데 어떻게 준다는 거야?
3, 3H3?
얘는 이미 한 개씩 받고 시작할 거라는 거야.
네.
한 개씩 받고 시작할 거야. 그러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학생이에요. 됐죠? 그 초코는 3개 남았으니까 3H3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음.
근데 얘는 어떻게 돼요? 일단 한 개 받는 친구를 정해야 돼요.
3명.
또 3명 중에 하나예요. 됐나요? 그럼 얘는 플러스 1 하고 치운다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가 되는 거야?
4.
4가 되는 거야. 이번엔 3H4가 되는 겁니다.
아, 4.
참고로 3H3 자주 나오는 거거든요. 15거든요. 3H4는 15로 자주 나오는 친구라서 좀 기억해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됐죠? 3H3은 아마 10인가? 뭐 그렇게 나올 겁니다.
우와.
뭐 5C3이니까 금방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그 정도.
아, 근데 1, 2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1, 2, 2요?
네.
일단은 3명 중에서 누가 한 놈 한 개 받을 것인가. 그러면 한 개 줬다. 그럼 3개에서, 3명에서 이제 몇 개 가지고 농갈라 먹어야 돼? 4개 가지고 농갈라 먹어야 되는 거잖아. 방정식에 대해서 아까 어떻게 얘기하면서 미지수의 개수가 앞쪽으로 가고 뒤쪽으로 간다 라고 했잖아.
아.
아, 우리 담임쌤 수업 어떻게 듣지? 큰일 났다.
진짜, 진짜 어떡함.
진짜 망한 것 같은.
도파민이 없어서 수업에.
그러니까.
저도 없지 않나요?
아니요, 진짜, 진짜 없어요.
그러니까 가끔 그 선생님이 애기한테 할 말을 우리한테 할 때 그냥 어이없어서 터지는 거 빼고는.
아니, 우리한테 맘마 먹고 합시다, 이러면.
맘마. 그러니까 너희 맘마 먹고 했다며. 야, 우리한텐 그런 얘기도 안 했음. 그 뭐지? 종이 끼워놨다 추임새 했는데 어? 이런 것 때문에 애들이 개 터졌을 뿐이야.
자, 그래서 37번도 만약에 이게 사탕을 안 받는 친구까지도 생각하면은 이거 케이스 다 나눠야 돼요. 이렇게 5가지 케이스 다 구해야 됩니다.
어,
됐죠? 그렇게 만약에 된다면 가정이에요. 이건 어디까지나 가정하게 되면은 얘는 곱하기 3으로 시작할 겁니다.
5개 받는 몰빵 친구로 시작할 거예요. 만약에. 됐죠?
네.
만약에 받는다면 몰빵 친구로 해서 나머지는 뭐 상관없이 3H5로 그냥 문제 끝내시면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3, 2, 0을 이제 다 다르잖아요, 개수가.
음.
그러니까 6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3팩. 3팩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헐.
누가 3개 받을래? 누가 2개 받을래? 누가 1개도 안 받을래? 이거야, 결국에는. 3팩으로 시작하고 이제 똑같이 3H5를 곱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이 경우의 수에서도 일단은 3팩으로 시작하는 6으로 시작해요. 근데 한 개 받은 친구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네.
그러니까 한 개를 주고 나면은 4개 남았으니까 여기다가는 3H4를 곱해야 돼요. 만약에 나온다면 이에요, 이거는. 됐죠? 응용한다면 이렇게까지도 응용할 수 있습니다.
응용 안 해주시고.
답이 왜 안 나오지?
어?
답은 이거 두 개 더하면 돼요. 답 안 나왔나요?
계산을 못하나?
30, 45, 75 아니에요?
에?
보기 중에 그런 숫자가 없는데요.
17, 24, 21, 18, 15?
예?
27과 이거.
제가 뭐 실수했나요?
어? 그러네. 뭐네? 어.
뭘 안 했지? 잠시만요.
이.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네.
자제. <laughs> 아니, 뭔지 알아?
아, 문제를 잘못 읽었네요.
에?
문제를 제가 잘못 읽었네. 해석을 잘못했네요.
아, 한 개, 한 개 반.
한 개 받은 놈만 한 개 이상 준대요.
아, 맞네. 무조건 다른 애들은 하나네.
됐죠? 자, 우리가 지금 방금 푼 방법은 뭐였냐면은 전부 다 이제 한 개씩 그냥 주고 생각한 거예요.
한 개 이상.
전부 다 똑같이 또 초콜릿을 나눠주는 거야.
네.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이 문제는 뭘 물어봤냐면 이런 경우에서는 얘한테만 5개 몰빵 줄 거야. 이런 뜻이야.
어, 어.
문제가. 문제 뭐라 되어 있냐면 정확하게 거기 초콜릿 5개를 한 개의 사탕 받은 애게만, 아이에게만, 뭐뭐만.
한 개씩, 한 개 이상씩.
됐죠? 됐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 혼자 독식하는 거야. 초콜릿을.
어, 우왕.
초콜릿 독식하는 거야.
좋겠다.
됐죠? 그럼 여기서 경우에서는 세 가지밖에 안 나와요.
세 가지?
제가 문제 해석 잘못했습니다.
오!
이거는. 됐죠? 만 있어요. 뭐뭐에게만. 됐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얘는 일단 세 가지는 맞아요. 기본적으로 세 가지는 맞아요. 그리고 나서 한 개씩 준 것까지도 맞아요. 왜 한 개 이상이랬으니까. 그럼 둘이서 농갈라 먹는 거야.
아, 2H 이상.
둘이서 농갈라 먹는 거야.
아, 음.
근데 왜 세 가지가 나와요?
누가 사탕 3개 받을 거야?
아니 그 1, 2, 2에서.
누가 한 개 받을 거야?
A 받을 거야, B 받을 거야, C 받을 거야. 어떤 놈이 한 개 받을 거야? 초콜릿 5개와. 그 세 명 중에 하나라는 거야. 이해 안 됐나?
아, 맞아.
지금 사탕의 개수 1대 2대 2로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럼 누가 1을 받을 거예요? A가 받을 거예요? B가 받을 거예요? C가 받을 거예요? 그 경우의 수가 세 가지라는 거야.
음.
일단은.
8이 8 나와.
됐어요? 그리고 나면 한 개만 받았잖아.
아니, 아니, 아니.
유일하게.
8.
그럼 걔한테 5개 다 준다는 거야. 5개의 초콜릿을 다 준다는 뜻이야. 그럼 경우의 수 한 개잖아. 맞아? 그냥 다.
다 줘요?
왜? 거기 뭐가 돼 있어? 한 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이렇게.
사탕 2개 이상 받은 놈한테 안 준다는 거야. 그럼 얘들의 선택권은 없어.
음.
얘들의 선택권이 없어. 다섯 개가 그냥 얘한테 가는 거밖에 없는 거야. 경우의 수가.
아.
그래서 세 가지인 거야. 선생님이 해석 잘못한 거야, 이거는. 죄송합니다. 여러 응용 문제를 뽑은 것 같은데 내가 여기서.
아, 내 뇌 쥐날 것 같아.
어렵다.
뇌로 올라가는 피가 줄어드는 것 같아. 의식이 희미해지고 있다는데.
약간 이산화탄소가 부글부글부글 하고 있네.
아, 약간 점점 페이드 아웃이 되는데 머리가 이렇게 해서.
약간 블랙아웃 듯이 지금 약간 어이 이게 맞나?
아, 이건 아니지요.
자, 42번 쉬운 걸로 갑시다.
어, 좋아 좋아.
나이스. 에? 무궁화가 칠해져 있는데.
어,
자, 이거는 쉽습니다. 자, 자연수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자연수니까 전부 다 1 이상이긴 해요. 근데 얘가 너무 크리티컬 하잖아요. 그쵸? 얘가 D가 뭐일 때부터 따지면 돼?
3일?
1일 때.
아, 1?
음.
아, 맞네.
D가 2일 때.
3일 때 끝.
D는 3 절대 안 나올 겁니다.
아, 그러네.
이유가 뭐야? D가 3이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도대체 어떻게 1이 나올 수 있느냐.
자연수.
자연수 가지고 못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결국에는 7 되도록 하는 건데, 자연수라는 말은 0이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고? 한 개씩 주고 생각하자고.
음.
왜? 우리 중복조합 쓰려면 항상 음이 아닌 정수였잖아. 0 포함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0 제외하라고 했잖아.
네.
그러니까 한 개씩 주고 생각하라는 거야. 그럼 몇 개 남아? 4개. 그래서 얘가 3H4, 15.
오, 빠르다.
자주 나온다고 했잖아.
어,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번에 뭐 되는 거? 이번에는 6이 됐으니까 4가 되는 거. 근데 똑같이 얘도 한 개씩은 갖고 시작하라고.
하나,
한 개를 녹말라 먹으래.
세 개.
3H 1. 실제로 3개입니다. 정답은 18개.
18.
욕하시면 안 돼요. 아니, 자.
<laughs> 마음속,
아, 그냥 맞네.
합법적 욕이 가능한
마음속의 소리.
마음의 소리. 어림없는 소리.
다음
몇 번이니?
47번으로 해볼까 해요.
오.
이제 조건을 좀 주는 거예요.
통소롭다.
기본 문제에서.
네.
제가 이렇게 안 해주면 진짜 안 해올 거잖아요.
아니에요.
해볼 거예요.
해오긴 하겠지만 질문 수가 좀 더 많아지는.
좀 많죠. <laughs> 그게 그죠.
<laughs>
아, 저 질문 많은 건 상관없어요.
어?
그러면
저 어제도 다 했잖아요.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아, 맞네.
1번부터
어떡하라고.
제가 다 못 풀 것 같나요?
93번.
저 풀기는 다 풀 겁니다.
어.
근데 우리가 죽어나가겠지. 네, 그만하면 안 돼요.
쌤 살려주세요. <laughs>
골골골골골.
자, 당분 섭취하셨어요? 자, 시작할게요.
뭐 먹었어?
<laughs> 아니죠.
<laughs> 아이셔 아이셔.
아, 저 아이샤가 몇 개야?
자, 일단은 그 문제 보시면 절대값 때문에 이제 짜증나잖아요, 사실은.
한 박스 먹.
근데 절대값보다도 일단은 A, B, C, D가 자연수라는 말을 보셔야 돼요.
아, 1, 2, 3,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곱 빼기 제곱이 5 되는 걸 생각해보라는 거야. 5. 됐죠? 5 되는 게 흔치 않아, 사실.
16, 9.
9 빼기 4밖에 없을 겁니다.
오.
더 있어요? 제곱에서 제곱 빼는 거?
아, 맞네. 16 빼기 9, 7이구나.
16 더하기 5가 25.
아, 나 그거 5라고 생각했어.
응.
그 외에는 없을 거예요. 차이가 더 벌어지거든요, 사실은. 됐죠? 9 빼기 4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A의 경우가 A가 3이고 B가 2 되는 경우나 A가 2 되고 B가 3 되는 경우밖에 없을 거라는 거야.
오.
두 번째 케이스는.
오호.
결국 이거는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두 개 합치면 어차피 5야. 뭘 해도. 그럼 결국 7 되는 거 찾아달라는 거구나. 그런데 자연수여야 된다니까.
음.
한 번 더. 그러니까 한 개씩 또 주고 생각하자고. 또 3H4야.
3H4?
정답 30.
15?
오.
왜?
곱하기 2 해야죠. 왜? 두 쌍이 나왔는데.
아, 이런.
이게 2년 전에 나온 거래요.
우와. 25번이면 한 세 번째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풀만한 겁니다. 맞아요.
이런 것만 외우면 뭐해? 공부를 쳐야지. 에휴.
그래서 또 비슷한 문제로서 53번을 다뤄볼 건데,
이런 문제 되게 많다.
진짜 많을 거예요. 여러분의 시험 문제도 이거 진짜 많을 거예요.
아, 이건 제 문제 없다.
어. 나 끝이 안 나. 집에 가고 싶어, 이제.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문제집을 덮어.
눈 감아봐. 너희의 미래야. 내가 군대에서 들었던 말이야.
와, 군대는 폭력 아닌가?
우와.
예?
정신적 폭력.
어디에 있냐에 따라 달라요. 전방에 있으면 몸이 좀 피곤한 거고, 후방에 있으면 정신적으로 피곤한 거고.
우와.
어딜 가야 되지?
전방이지.
차라리 전방이 나아요.
응.
몸이 피곤한 게 나아요.
막 그 등산해야 된대.
최전방.
가방 막 2kg짜리 들고.
아.
네, 행군하죠.
그 10 몇 킬로 행군하지 않아요?
20kg? 몰라?
20km, 60km, 야간 행군, 등등 여러 가지. 아, 됐어요. 잘 몰라요.
말씀 후달려서 쓰러졌을 듯.
자, 저는 저 마지막 나의 조건이었죠.
네.
그쵸? 나의 조건 보시면
29번이네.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됐죠? 수도 있는데 잘 들으셔야 돼요.
<laughs> 수도 있는데 저 왜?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수하를 잘 배웠나 좀 고민이 들어가지고.
아, 아,
잘못 배웠습니다.
자, 수하에서 우리는 명제라는 걸 배웠어요.
에?
아, 그거 모르는데.
네, 네.
명제 맞죠? 명제라는 걸 배웠는데 우리 저런 경우의 수의 반대를 찾아보자는 거야.
어,
반대라는 건 부정이란 뜻이에요.
네.
맞아요? 자, 잘 배웠는가 이제 검사하는 거야.
Oh my god.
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반대는 당연히 는이죠.
네.
여기도 는이죠.
눈
중간에 뭐예요?
또는?
또는 오!
또는입니다. 이거의 반대는 또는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맞네.
됐죠? 그래서 원래 합집합의 반대는 교집합은 아니에요. 사실상은.
네.
그런데 왜 하필 그렇게 됐냐? 라고 하면은 수학자들이 자기 논리가 너무 타당하다. 모든 거에 대해서 타당하다라고 얘기한 거였어. 근데 이제 변수들이 계속 생긴 거야. 반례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이 생기니까 바뀐 거야.
오,
그래서 교집합. 그거 해보니까 아니던데 라고 얘기한 거야.
오,
공통으로 확인해보니까. 그렇게 돼서 여기는 또는입니다. 그럼 또는을 적었다는 건 무슨 말이야? 합집합으로 가겠다.
어.
합집합은 이 경우의 수 더하기 이 경우의 수 빼기 전체를 전체에서 빼야 되는 거야.
이 경우의 수. 전체. 전체? 예?
우리는 이 파란색을 구해서 전체 개수에서 빼야 되는 거야. 우리는 구해야 되는 검은색이야.
아,
우린 이걸 구해야 되는 거지 파란색 구하라는 게 아니라고.
아, 아, 그러네.
여사건이야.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여사건으로 구해야 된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말이 어려운 거야. 말 자체가. 그래서 이제 문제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음이 아닌 정수래 이번엔 시작 자체가. 그러면은 나는 전체 경우의 수부터 시작합시다. 4, H, 12로 끝냅시다. 됐죠? 그럼 첫 번째 케이스 A가 2인 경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됐죠? A가 2인 경우 그냥 2 넣고 생각하라는 거야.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 된 거?
10.
10이 된 거. 그래서 아 3H 10이네요 하고 끝내시면 됩니다.
오호.
됐죠? 두 번째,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0인 경우 그럼 결국에 D는 얼마라는 뜻이야? 자동으로 바로 10이니까 2일 수밖에 없다.
2.
그럼 이 경우의 수만 구하면 되겠네. 이것도 뭐야? 3H 10이라고 해. 그런데 여기에는 어떤 경우도 있어? 얘도 되면서 얘도 되는 경우가 있을 거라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세 번째, 아 A가 2이면서 B 더하기 C는 8이면서 D는 2 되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즉 2H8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빼줘야 되는 거야. 그럼 원래 내가 원래 계산해야 되는 식은 4H12에서 빼야 됩니다. 누구를? 얘 둘을 3H10을 두 개요.
그리고 다시 빼줘야 됩니다. 공통이었거든요. 공통이어서 2H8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마무리 지어야 되는 거야. 즉 여사건을 통해서 원래 사건을 구하는 거야. 아니면 A가 2가 아닐 때 어떻게 구할 거야? 그게 더 어렵겠다, 야. 1일 때 0일 때 다 따질 거야? 그런 거 아니잖아. 그지?
와, 진짜 개 예쁘다, 정말.
단어법.
아, 한숨.
동민쌤이 들으면 저 얘기로 한 세 마디 하실 것 같아.
나 정민쌤 수업 아직 한 번도 못 들어봤다. 그 OT만 했어.
누구요?
현대문학, 현대문학.
자, 59번.
당했다.
1교시예요, 심지어.
좆됐네.
자, 가의 조건이 되게 큰 힌트예요.
월요일 해석.
영에게서.
0의 개수는 두 개다.
어?
맞아요?
네.
다섯 놈 중에 몇 놈이? 두 놈이. 그래서 뭐라 하는 거야? 시작부터 5, C, 2라고 얘기하셔야 됩니다. 0 되게 하는 개수가 필요하거든요, 우리는. 그거를 만약에 그 경우의 수를 A, B가 0이었다 가정을 해봅시다.
네.
이 문제 되게 쉬워요. 상대적으로.
오.
됐죠? 근데 그럼 C, D는 0이 될 수 있다 없다? 더 이상 될 수는 없다. 그럼 뭐 이상이다? 1 이상이다. 1 이상이면 어떻게 하라고? 1씩 주고 생각하라고. 그럼 몇 개 남아? 7개 남아. 정답은 뭐겠어?
8, 7, 7?
그런데 앞에 누가 있었다고 우리는?
어, C.
그러니까 요거는 좀 괜찮잖아. 조건 나누는 거 치고는.
네.
그치? 어려운 문제도 보고 쉬운 문제도 보고 이런 것도 하려고 했던 거지.